완전 커, 완전 커. 뜯었어. 트리플, 트리플. 오케이, 또 왔어. 사람 죽겠네. 사람 죽겠어. 왔다 뭐. 이야, 뜯었어, 뜯었어.
아, 수봉언니 오늘 몇 마리 잡는 거야 도대체?
뜯었어. <laughs> 빡빡 도는데 지금.
솟아라 힘!
빨리, 빨리, 빨리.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 자, 지금 여수 국동항 세븐 1호에 탔습니다. 저 포함해서 총 17명 오늘 같이 낚시를 진행할 겁니다. 산채 죽은 채님도 오셨는데 우리 아드님이 또 왔어요. 반가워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몇 살이에요?
9살이요.
9살. 낚시 처음이에요?
지금 이거 하면 한 10번째.
우와, 멋있다. 화이팅! 우리 희나리님도 오셨고요. <laughs> 그리고 희나리님 와이프분 우리 합주 언니도 오셨습니다. 자, 우리 합주 언니 따님분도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남자친구분하고 오셨어요.
네.
아, 너무 부럽잖아요. 저는 남자친구랑 한 번도 낚시를 와본 적이 없어요. 남자친구 없거든요.
아, 얼마나 없으셨어요?
<laughs> 얼마나 없었냐고요? 뼈 때리네 또. <laughs> 파이팅! 꽁냥꽁냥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아주 그냥 외로워 죽겠구만. <laughs> 자, 오늘 제 옆에는 또또또님하고 배도리님 오셨습니다. 형님 어서 오세요. <laughs> 나이스. 사이즈 좋다. 와, 뒤에 조사님 하나 나왔네요. 오, 왔어 왔어. 배도리님 왔어. 나이스. 와, 사이즈가 엄청 좋네. 오, 뒤에 조사님 또 왔어.
자, 포인트!
아, 이상하다. <laughs> 내 앞에 문어가 없는 건가? 뒤에서 계속 나오는데? <laughs> 이런 걸로 시작하는 거야 원래. 항상 첫 수는. 좋아, 이제 오겠다. 이게 시작이지. 그렇지, 왔다 뭐. 좋았어. 자, 첫수 왔습니다. 역시 뭐 손님 고기로 이상한 걸 잡아야지 하나 오네. 자, 좀 작은 문어 나왔습니다. 안선장 타코레이저 골드랑 무지개랑 실버 요렇게 장착해서 다 레이저 에기입니다. 자, 조금 작은 첫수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물칸을 꺼내는구나. 진짜 첫수가 맨날 이런다니까요? <laughs> 신기해. 3일 동안 이랬어요. 3일 동안. 예. 첫수하기 힘드네. 나이스! 왔어, 왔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뜯었어, 뜯었어, 뜯었어. 왔다 보. 자, 왔다 보. 어우, 좋아요. 로드 힘세 좋고. <laughs> 와, 진짜. 아, 손맛 좋았는데. 아, 뜯었는데. 이상한 거네. 아. <laughs> 아, 기분 좋다 말았어. 아, 키로급 나온 줄 알았네. <laughs> 아, 잼지님이 지금 멀리서 웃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저희 봉구님들은 제가 이런 쓰레기 잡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스 축하드려요. 문어요? 아, 하나 올라왔다. <laughs> 자, 이번에도 조금 작은 문어 왔습니다.
나이스 사이즈 좋은 거 있죠. 저 초보자 사장님 완전 사고치네.
누구보다 열심히 해야지. <laughs> 나와라, 한 마리 나와라. 자, 세븐1호 밥 퍼왔습니다. 문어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laughs> 나보다 잘하네. 오케이, 매도리님 히트. <laughs> 오, 왔어, 왔어. 히트, 히트. 와씨, 오른손인데 어떡해, 씨. 어따따따, 씨. 아씨. 오른손으로 들고 있었는데 왔어. 아유, 후킹이 안 되니까 바로 빠져버리네. 오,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축하드려요. 아, 오늘은 유독 더 문어 낚시가 잘 안 되네요. <laughs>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금. 오케이, 왔다 봉. 바닥. 아, 쉽지가 않군. 오케이, 왔다 봉. 자, 나왔어요. 아, 오늘 되게 낚시가 안 돼서 굉장히 힘든데. <laughs> 자, 세 번째 문어 왔습니다. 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쉽지가 않은데 열심히 해볼게요. 들어가라. 안녕하세요. <laughs>
부산도 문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아, 소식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왔다봉! 나이스 봉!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또 <laughs> 배에서 이렇게 영접을 하다니. <laughs> 나이스! 문어! 오늘 사이즈들이 좀 다 작네. 다리도 좀 짧습니다. 심지어 저처럼 다리가 짧아요. 들어가라. 오케이, 왔다봉! 아! <laughs> 아, 씨. <laughs> 다 와서 갔어요. 다 와서. 아. 뭐야, 거기도 왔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더블 히트.
정말 올해 들어 가장 낚시가 안 풀렸던 하루였습니다. 왜 그런 날 있잖아요. 뭘 해도 안 되는 날. 딱 그런 날이었습니다.
다음날 문어낚시 재도전! 자, 갑자기 자리가 바뀌었죠? 네, 그 다음 날입니다. 어제 좀 힘든 문어 낚시를 했어요. 올해 들어 가장 낚시가 잘 안 풀렸던 하루였던 것 같은데 오늘 다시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수 국동항 세븐 2호 타고 문어 낚시 진행해 볼 거예요. 자, 오늘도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같이 출조 나왔습니다. 자, 우리 잼잼님하고 <laughs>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우리 낙자님. <laughs> 그리고 뚜뚜뚜님. 배두리님 어디 가셨어요? <laughs> 우와. <laughs> 어우, 분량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왔다봉.
조개 물었다, 조개.
조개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왔어? <laughs> 나이스.
넣으면 나오죠?
잘하네. 오호, 나이스. <laughs> 나이스. 또또또님하고 배도리님하고 빨리 먼저 가세요. 그래야 나 잡는다고요. 저 문어낚시에서 항상 일행들보다 제가 항상 제일 늦게 잡기 때문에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 다 먼저 잡아야 돼요. 그래야 올 것 같아요. 와, 따따따따따 왔다 뭐.
왜 나를 두고 이러는 거야?
<laughs> 낙자님도 왔다 뭐. 좋아. 빠른 찬스. 웬일이냐?
나는
<laughs> 이거 가져. 문어낚시 5번 만에 첫 수가 진짜 문어가 올라왔어요. 맨날 돌만 올리다가. 들어가라? 아, 기분 좋아.
얘 얼굴 핀 거 봐.
<laughs> 어제 속상해갖고 소주 많이 먹었어요. <laughs> Yes! 빠른 첫수. 근데 문어낚시 하면서 지금 역대급으로 제일 빨리 잡은 거야. <laughs> 사이즈 작은데 되게 묵직하니 기분 좋네. 자, 지금 문어 잡았던 거 에기 요렇게입니다. 안성장 타코 레이저 에기 골드 컬러에다가 고추장 색동 그리고 봉투 30호 요렇게 했어요. 나 빠른 첫수에서 기분이 지금 너무 좋아. <laughs> 엔돌핀이 너무 빡빡 도는데 이거. 또또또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나이스 문어. <laughs> 또, 또, 또. 또, 또, 또. 왔다 뭐. 오, 사이즈 좋은데? 우와, 로드 힘세 봐요. 우와, 그림이다, 그림.
아오맥스 패턴 B175H 티탄 문어 낚싯대는 서해 남해 전 필드에서 사용 가능한 모델로 문어낚시 로드의 가장 평균적인 1m 75cm 길이의 9대1 휨새의 로드이며 버트 체결 방식 2절 로드입니다. 후지 가이드를 사용했고 앞쪽으로 기울어진 ADB 가이드를 사용하여 미세한 입질도 감도 좋게 잘 느낄 수 있고 줄꼬임을 현저하게 줄여주는 로드입니다. 적정추 무게는 60호까지도 사용 가능한 로드이고 작년에도 제가 아오맥스 문어 로드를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내구성은 진짜 끝내주게 잘 만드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번 패턴 B175H도 높은 탄성을 지닌 티타늄 소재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당연 내구성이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문어 낚시가 주 야간을 다 하는 장르이다 보니 시인성도 조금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초리대 보시면 아오맥스의 시그니처 컬러인 민트색과 하얀색의 투톤으로 제작이 되었고 형광 원사를 사관하여 시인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로드를 보시면 굉장히 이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 보시면 레인보우 펄 색상을 채용하여 빛이 반사되는 위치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멋스러움이 추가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로드가 굉장히 이쁘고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었구나라고 생각이 들게 만드는 아오맥스 패턴 B175H 티탄 문어 낚싯대입니다.
와, 묵직해, 묵직해, 묵직해. 우와.
사이즈 된다.
어우, 좋아, 좋아. <laughs> 맞지? 사이즈 봤지?
그렇지.
거의 문어 위주로 찍어주시는데. <laughs> 자, 두 번째 문어 올라왔습니다. 이번 거 완전 배 밑으로 라인 파고들어가지고 완전 손맛 묵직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들어가라? 어제보다 나은 오늘. <laughs> 아니, 잼잼님 구명조끼 배에 걸쳤어. <laughs> 배 나온 아저씨들 원래 여기다 벨트 걸치잖아. <laughs> 편해 그게?
쥐.
<laughs> 아, 한 마리 더 잡으면 잼잼님 따라잡을 수 있는데.
왔다.
와, 씨. <laughs> 이거 떨어지면 오늘 낚시 되게 안 될 거다.
야, 야, 똑같아. 똑같아.
<laughs> 오, 나이스 사이즈. 돌 들었다. 아유, 껍데기 들었다.
아, 어쩐지 무겁더라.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나로도입니다.
<laughs> 나로도가 그거 아니야? 그 로켓 발사한데?
로켓 나로.
나 똑똑하지? <laughs> 아, 잼잼님 도망가는데. 아오맥스 패턴 B175H 로드 오늘까지 5번째 사용입니다. 이거 로드 진짜 예쁘지 않아? 나 올해 본 로드 중에 제일 디자인은 예쁘다고 생각해. 예쁘지?
괜찮네.
그리고 이게 펄이라고요, 펄.
펄 반짝이 약간 반짝반짝하는 거. 약간
이게 빛 받은 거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어. 예쁘지?
빛이 없어서
<laughs> 오늘은 빛이 없어. <laughs> 오케이, 왔다보.
확인.
나이스, 나이스. 잼잼님 따라가기. 나이스. <laughs> 자, 이번에 조그만한 문어 나왔네요. <laughs> 들어가라. 나 세 마리지롱. <laughs> 아, 경치 좋다. 저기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 참 좋겠다. <laughs> 왔다보! 왔다보! 오케이. 나 먼저 가유?
어디가?
<laughs> 나 먼저 가유? 오, 사이즈 좋아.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laughs> 조개 먹고 있었어요, 지금. 조개 껍데기가 열렸네, 열렸어. 와, 나이스. 이거 봐. 이게 문어라는 거야.
와, 신기하게 생겼다.
<laughs> 지금 얘 문어가 이거 조개 먹고 있었어요. 똑똑한 녀석. 조개도 까먹고 있다니. <laughs> 그렇지만 나한테 잡혔지? 들어가라. 아, 현재 우리 중에 나 장원인 거잖아, 지금.
아, 근데 왜 때려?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
왜 때려?
어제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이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쬐깐한 것도 나오고 큰 것도 나오고 사이즈가 좀 들쑥날쑥한데, 아, 좋습니다. 올라오는 것들마다 아주 다 묵직하네요.
오, 왔다고.
오, 나이스. 달려, 달려. 3, 2, 1. 오케이. 오케이, 또 왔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나이스.
잠깐만. 나는 왜 가운데 놔두고 왜 이래?
<laughs> 나 먼저 가유. 오, 예, 이게 웬 떡이야. <laughs> 자, 5마리째.
왜 나만 두고 가냐고?
감사합니다. 이게 웬 떡이야. <laughs> 에이, 일 다 했네. <laughs> 이게 막 묵직하게 들릴 때 기분이 굉장히 좋네. 희열감이 있어. 아, 진짜 엔돌핀이 빡빡 돌아 진짜. 오늘 해가 안 떠가지고 굉장히 날씨가 좋습니다. 안 더워가지고 진짜 낚시할 만하네 오늘. 어서오세요. 애기 뷔페입니다. <laughs> 또또님 나이스. 왔다봉. 나이스! <laughs> 이 로드가 어떤 로드인 줄 알아? 군산에서 광어 4마리 잡은 로드야. 오. 내구성도 좋지요. 내구성도 좋지요. 이렇게도 이렇게도 안 부러지죠. 이렇게도. 제가 선상낚시 입문해가지고 거의 처음으로 썼던 로드가 아오맥스 로드였던 걸로 기억나는데, 참돔이랑 광어를 그렇게 썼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지금까지 아오맥스 로드 쓰면서 부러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내구성이 정말 좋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아오맥스가. 비가 좀 내려가지고 제가 우비를 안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잼잼님 옷 좀 뺏어 입었어요. 근데 이게 잘 맞네요. 당신이 쪼꼬미예요? 아니면 내가 거인인가?
그 엑스라지, 엑스라지.
<laughs> 엑스라지?
아, 콩콩이 빵빵해.
<laughs> 살이 덜 쪘나? <laughs> 대충 맞네. 이거 봐. <laughs> 아저씨 같지?
네?
이렇게 주머니 손 넣으니까. <laughs>
조금 이동하겠습니다. 한 2, 30분.
자자. 오, 따따따따. <laughs> 자, 잼잼님 왔다 뭐. 오, 나이스. 쭈키쭈키. 아, 구명조끼 좀 그렇게 안 입으면 안 돼? <laughs> 아, 너무 웃겨. <laughs>
들어가라.
쫓아오지 마. 아씨, 뭐야? <laughs> 이거 내 거야. 이모. 여기, 여기, 여기.
있네.
<laughs> 이문아, 내 거야.
아, 이게
<laughs> 내가 채비 이거 라인 걸어서 올린 거잖아. 내 거야. 와, 이거 완전 얻어 걸렸다. <laughs> 와, 잼잼님 따라왔어요. 오케이, 뭐야? 온 건가? 오, 왔네.
이거는 뭔 장갑.
<laughs> 장가 맞다, 장가. 나는 야청소부. <laughs> 우와, Good size.
이것은 오 이런 딸려오죠.
<laughs> 얼굴 터진다, 터져.
어장줄 같은데?
<laughs> 재밌어. 포기하세요. 오, 낙자님 왔다봉. <laughs> 아, 장원 축하드립니다. 기다리세요. 곧 따라갈 테니. 다음은 내 차례다.
3, 2, 1.
오케이, 왔다봉. 오케이, 왔다봉. 좋았어. 낙자님 기다려라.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빠져라.
나이스. 자, 바로 넣어볼게요. 지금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들어가라. 오케이, 왔다 보.
채비 버린다 생각하신다고, 채비 버린다 생각하시고 바닥 긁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잘 나옵니다. 바로 넣어볼게요. 끝, 끝. 88에, 88 문어야, 88 문어. 어디 가슈? 들어가슈? 오케이, 7마리 장어. <laughs>
나 아박 들고 튈 거야. <laughs>
오호, 나이스.
나
조용히 마리수 채우고 계셔. <laughs> 나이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오,
기다려. 나도 갈 거야.
왔어. <laughs> 오케이. <laughs> 오, 왔어, 왔어. 으아, 짜짜짜짜짜, 왔다 보. 아, 선장님 말씀대로 바닥 긁고 있는데 잘 나오네요. 와!
오, 사이즈 좋아.
<laughs> 자, 또 한 마리 나왔어. <laughs> 힘이 엄청난데, 이거? 힘 장사인데? <laughs> 들어가라. 문어낚시 재밌구만.
나오죠?
<laughs> 아, 이제 좀 낚시하는 것 같네. <laughs> 진짜 어제는 진짜 어디 팔려가는 기분이었어. 아까워. 근데 왜 그랬을까?
그러실 때는 채비를 올리지 말고 바로 내려갖고 옆에 분들 막 흔들면 옆에 분들한테 가요.
<laughs>
떨어졌을 때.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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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선장님 너무 좋은 거 가르쳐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낙자님 <laughs> 미친 듯이 흔들어. 나 오늘 채비 하나 갖다 뽕 뽑는 것 같아. 애들이 지금 거의 전쟁터 나갔다 온 애들이야. <laughs> 벗겨지고 난리 났어. 오, 그. <laughs>
문어일 수 있어요. 올라오다가
붙었어? 붙어 있었나 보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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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오, 나이스 낙자님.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괜찮아.
Good, good.
들어가라.
<laughs> 오늘 고기 많이 먹어도 돼.
왜 안 챙겨?
진짜 많이 펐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세븐이요. 밥 뷔페식으로 펐습니다. 아, 맛있겠다.
수봉이 열심히 했으니까 계란 많이 먹어.
<laughs> 땡땡. 맛있다. 아, 너무 잘 먹었네. Nice! Good, good. 아, 불이 나게 밥을 드시더니 한 마리 잡았네요. 새 거로 가봅시다. 오케이, 왔다 보.
아,
나이스. <laughs>
10마리째?
10개.
오.
자, 왔습니다. 밥 먹고 밥심으로 한 마리 잡았어요. 엄마, 엄마, 들어가라. 히히히, 신난다. <laughs>
아, 뭐 잘하는데?
고마워요. <laughs> 지금 계속 어떻게 잡고 있냐면, 채비 내려서 바닥 찍으면은 초리대 끝에 보이시죠?
돌바닥인데 이렇게 데데데데데데 이렇게 질질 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뭔가 다 걸리는 느낌 딱 들면은 딱 그때 후킹 해주는 거죠. 바닥을 완전 질질 끄는 거죠. 바닥에다가 대고 딱 텐션만 유지해가지고 질질질질질 이렇게 끌다 보면 뭔가 탁하게 끈적하게 뭔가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있어요. 그때 딱 이렇게 후킹 해보는 거예요. 다 그렇게 잡고 있어요 지금. 오호, 왔어 왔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 오케이, 왔어 왔어. 왔다보. 아, 왔어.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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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아, 아까워 아까워. 오, 왔어 왔어. 배도리님 왔어요. 나이스. 돌 들고 왔다. 오케이, 왔다보.
봐봐요. 수봉언니 뛰잖아.
<laughs> 왔다보.
나로도로 뒤집어 엎어버리라니까.
저 멀리서 하나 옵니다. 오케이. 안선장 타코 레이저 무지개 컬러로 왔네요. 두 자릿수 훨씬 넘고. 자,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두루가릇. 아, 이렇게 라인 뻗쳐 있을 때 딱 이 묵직한 손맛 너무 좋은 것 같아. 띠! 띠! <laughs> 선장님이 나로도 뒤집어 엎으래잖아.
그거 바닥 같은데요?
<laughs> 이거 바닥 같아. <laughs> 오, 낙자님 왔다고. 나이스.
잼잼해롱.
<laughs> 선장님, 이건 바닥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여러분, 오,
어? 어? 통발?
요, 야, 여러분, 아오맥스 패턴 175H가 이렇게 로드가 튼튼합니다. 아이씨, 사람 죽겠네. 사람 죽겠어. 통발인가봐. 거짓말하지 마. 다 안 왔잖아.
<laughs> 아우, 청소도 하세요. 아우, 천국까지 떱니다, 천국.
아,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 손맛 좋았어.
비었어, 비었어.
<laughs> 거의 피문어급이었어.
야, 이거는 뭔 맛이지?
<laughs> 청소 잘했다. 꼬치! <laughs> 잘한다. 오, 나이스. <laughs> 오케이, 왔다 뭐. 라인 밑으로 엄청 파고들었어. 어우, 붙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붙었나봐. 아, 붙었나봐. 선생님 잠시만요. 붙은 거 같아요. <laughs>
내려가 흥분하지 마.
아, 떨어졌어. 와, 놓쳤네. 물이 너무 세가지고 밑으로 너무 많이 파고들어가지고 지금 랜딩 하다가 붙어버렸어요, 배 밑에.
어따봉!
나이스 보!
아, 이번엔 100만 년 만에.
<laughs> 오케이. <laughs> 나이스.
어따봉.
야씨, 또. 아씨, 또 뭐야 이거. 아, 힘들어. 야씨, 통발에면 뭐 하나 들어있어라. 야씨, 야, 진짜 로드 진짜 제대로 보여주네.
와, 저 파워는 어디서 나올까? 솟아라 힘!
단지, 단지, 단지. 문어 있어, 문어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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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laughs> 있어요, 있어요.
과연 있어? 있어요? 오, 오, 키로, 키로.
우와, 우와, 미쳤다. 단지는 다시 내려놓을게.
자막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반지도 아니지? 아니지?
왜?
내리면 안 되지.
안 돼? 아, 뭐 끊어진 거지?
있는 거는 삭제 뭐
낚시 다 했다.
축하, 축하.
와, 단지를 올렸습니다, 모고임들. 와, 사이즈 봐요. <laughs> 완전 커, 완전 커. 와, 머리 좀 봐요. 와, 와, 짱이죠, 몽고임들. <laughs> 단지에서 제가 문어 꺼내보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맨날 구경만 했는데, 와, 짱짱이다 진짜. 몽고임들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문어. 지금 이 포인트 사이즈가 좋네요. 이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 액션캠 안 켜져 있었네. 와, 역대급이야. 와, 조심히 들어가시오. <laughs> 조심히 들어가시오. 와, 머리 좀 봐. 와, 봉고님들 좀 전에 로드 보셨죠? 내구성이 아주 왔다입니다. 오늘 막 통발도 올리고 단지도 올리고 단지 안에 문어도 크고, 아, 기분 좋네요. 이 문어낚시 진짜 이 로드 내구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감도도 중요하지만 로드 내구성 진짜 잘 부러지지 않은 로드를 선택해야 되는 것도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서브대까지 챙겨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냥 메인대 하나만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만약에 로드 부러지면 또 낚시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구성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오맥스 패턴 B175H 아주 내구성 좋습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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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 문어다 이건. 나이스. 아, 좀 전께 너무 컸어가지고 <laughs> 얘가 너무 작아 보이네. 계속 나옵니다, 문어. 엄마 옆에 들어가라.
사모님 계속 감으셔, 계속 감으셔. 와, 장원, 장원.
와, 이야, 진짜 크다.
이야.
와, 뒤에 저 사진 진짜 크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초보분이신 것 같은데, 와, 사고 치셨습니다. 오늘 꼭 맞았습니다. 아유, 쿨러만 하네요. <laughs> 문어가. <laughs> 이거 조다님 요거. <laughs> 똑똑해, 문어. 문어 낚시 5번 만에 제일 큰 문어를 봤습니다. 아, 제게 제일 큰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laughs> 1분 만에 지금 뒤집혔어요. 참고로 저는 지금까지 제일 큰 돌문어 6kg짜리 잡아봤습니다. <laughs> 이야! 이야, 뜯었어, 뜯었어! 이야, 뜯었어.
아, 수복언니 오늘 몇 마리 잡는 거야 도대체?
네? <laughs> 오케이, 나이스. 뜯었습니다. 와, 좋습니다. 이 포인트 진짜 너무 재밌네요. <laughs> 와, 기분 너무 좋아요. 들어가라. 뜯었어, 뜯었어, 뜯었어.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Nice, nice. Good. <laughs> 이야, 뜯. 이야, 뜯. 왔다 뭐. 오, 예, 좋았어. 오케이, 라차차 왔다 뭐. 오, 뜯었어. Triple, triple, triple. 애기 네 개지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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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와, 와, 사이즈 좋아요. <laughs> 와, 이거 봐요, 봉고님들. 사이즈 진짜 좋죠. 빨리 넣어볼게요. 우와, 물 쏘는 거 봐. 저거 마주 쏘봐. 오케이, 트리플. 오케이, 또 왔어. 오, 사이즈 좋아. <laughs> 와, 나이스. 와, 5연타야? 미쳤어. 오, 사이즈 다 좋아. 와. <laughs> 왔어, 왔어. <laughs> 나이스. 제 거 애기 뺏어가더니 잡았어요.
아, 급해. 아, 급해.
<laughs> 이야, 타타타타.
왔다, 뭐, 나이스.
와, 지금 카메라 접었는데 지금 풀 캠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이거 라스트 포인트인데. 자, 사이즈는 좀 작지만 또 올라왔네요. 오, 사이즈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또또또님도 왔다보. <laughs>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이거 마지막 포인트에서 이거. 나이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와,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세븐 2호 타고 아주 사이즈도 큰 녀석 만났고 너무 재밌네요. <laughs> 자, 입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수 국동항 세븐 2호를 타고 돌문어 낚시를 진행해봤습니다. 저번이랑 다르게 문어 사이즈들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묵직한 손맛 정말 많이 보고 왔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사이즈가 커질 텐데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돌문어 낚시예요. 자, 오늘 아오맥스 패턴 B175H 문어로드 사용해서 문어 낚시 진행해봤는데 제가 계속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 내구성이 우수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키로 오버가 되는 돌문어 그리고 문어가 들어있는 단지까지 올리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로드가 혹시라도 부러질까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진짜 마음 편히 낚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도 정말 예쁘니까 문어 로드 하나 장만해야겠다 하시는 봉구님들은 아오맥스
패턴 B175H 문어로드 정말 추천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댓글에 문어를 포함해서 글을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5분께 아오맥스 릴 파우치랑 이 모자까지 한 세트씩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뽕빠! 단지 대박이야. <laughs>